지금 동아대를 출발해서 둘레길로 가는 중입니다. 처음 시작부터 계단이 아주 많습니다. 오르막길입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더운데 여기는 바람도 불고 아주 시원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올라가니까 땀이 납니다. 지금 계단을 지나서 지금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는데 저 위에 쉼터 하나가 있습니다.
아직 햇빛이 많이 남아있군요. 여기서 지금 보이는 낙동강입니다. 낙동강 저기 하구 뚝뚝이 보이고, 저기 뒤에 을숙도 대교를 지나가는 다리도 보이고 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멀리 녹산공단도 보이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김해공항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곳입니다. 오늘 날씨가 맑네요. 그쵸? 아까 그 쉼터를 지나서 오면은 여기 또 한 군데 여기 성악산 명품 숲길이 있습니다. 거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행기 소리가 들리고 있군요. 지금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은 정상길로 가는 길이고, 요 지금 저는 성악약수터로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성악약수터에 다 와갑니다. 옆에 보면은 운동기구와 운동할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동아대를 출발해서 지금 여기 성악약수터 지나서 오고 있는데 지금 아직도 이렇게 햇빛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가는 길 밑에 지금 야자수 잎으로 엮은 요 깔판을 많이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걷기도 좀 수월하고 비 왔을 때도 좀 이게 흙탕물에 튀지 않도록 하는 것도 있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맑습니다. 하늘 보면 파랗습니다.
여기가 불심약수터입니다. 여기 물레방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고장이 나 있습니다. 근데 개인이 이렇게 설치한 거라서 여기 수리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숲속 도서관을 해서 집으로 내려가는데 오늘은 지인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거북약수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 앞에도 지금 운동기구가 있고 그리고 장성공원이 보이는군요. 이렇게 심서하고 사람들 쉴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원래 거북약수터 쪽으로 가는 길은 아주 고바위 길입니다. 뭐 여러가지 길이 있는데 이 길로 가는 길은 계속적으로 고바위 있기 때문에 좀 힘들기도 합니다.
여기가 백년약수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운동기구와 쉼터가 있습니다. 거북약수터로 올라가는 중인데 진짜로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계단과 함께 옆에 로초불 보이시죠? 이렇게 계속적인 오르막길입니다. 한 30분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20, 30분 정도. 지금 산의 전문가이신 산생강님께서 내려오고 계십니다.
많이 올라왔네.
아이다 그래. 지인을 만나서 스틱 하나 빌려가지고 지금 다시 내려가는 중입니다. 길 보이시죠? 고바이길.
지금 오십견 예방기라고 아주 이걸 하면은 생각보다 이 팔 근육이 쫙쫙 올라갑니다. 이렇게.
예. 산생강 열심히 하시네요.
예. 좋아요, 이거.
예.
여기는 막 뼈가 아프고 막 근육이 아프던데. 자, 이렇게 해서 또 반드시 거꾸로 한번 해야 됩니다.
반대로 해주고, 예.
거꾸로 이렇게 해서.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예. 운동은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운동은 생활화해야 됩니다. 생활화. 생활화해야 아프지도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선생님도 퇴근길에 이렇게 등산하시고 집으로 바로 퇴근하시잖아요.
예. 아, 예.
아주 좋은 일입니다.
지금 퇴근할 때 6시에 출발해서 이쪽 산 넘어왔는데,
좋은 현상이고. 예. 예.
이 힘든 세상 살아가려면은 아, 진짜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몸이 무너지면 모든 게 다 잃어버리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가난한 집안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laughs> 운동이라도 열심히 해서 몸이라도 튼튼히 해서 이 세상을 헤엄쳐 나가는 것입니다.
지근지세라 했습니다.
예?
지근지세. 지근지제.
아씨, 팔 아파 죽겠네, 이제.
그죠?
예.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모든 국민들이 산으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산으로 출발. 산이 여러분한테 돈을 달라고 합니까? 산이 여러분이 귀찮게 합니까? 산속에 들어가면은 이 고요함, 고요함 사색을 즐기면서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꼭 산으로 출발을 꼭 하세요. 물론 뭐 다른 운동도 많이 있지만은 산은 엄청난 이 땀이 흘러서 여름철에는 특히 땀이 엄청나게 흐릅니다. 흘러서 얼굴이 뜨끈뜨끈하죠. 피부가 아주 좋아지고 이뻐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을 가는 거예요. 산. 산은 우리의 희망이고 앞으로 쭉 가야 됩니다.
만세! 산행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지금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부는 건 시원합니다. 구름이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죽이는 거죠.